여러분 안녕하세요. 산나물약초버섯티비입니다. 지금 보이는 이 줄기가 붉은색이며 이렇게 닭의 벼슬의 모양을 닮았다고 하여 이름이 붙여진 이름이 큰 닭의 덩굴입니다. 여러분, 이 식물은 한방에서는 전초 말린 것을 취사료라고 사용하고요. 어, 효능을 보면은 순환기 질환, 고혈압, 중풍 예방, 백일해, 몸속 출혈, 이뇨, 당뇨, 가려움증, 화상, 각종 염증, 구내염, 치질 통증, 신경쇠약, 신경통에 좋은 효능을 갖고 있습니다. 여러분 잘 보세요. 큰 닭의 덩굴입니다. 여러분, 요 시방의 모습이 닭의 벼슬을 닮았다고 하여 붙여진 이름입니다. 큰 닭의 덩굴. 어린 수는 나물로 드실 수 있습니다. 이 큰 닭의 덩굴은 이렇게 덩굴성입니다. 여러분, 줄기가 붉죠. 큰 닭의 덩굴. 예. 그리고 어, 약용시 여름과 가을에 채취하여 그늘에서 말려 십에서 십오 그램 달여 드시면 됩니다. 그리고 어린 수는 나물로 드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 예. 여기 보면은 어, 뭐 길가에도 흔히 볼 수 있고요. 산 밑자락에서 많이 볼 수 있는 그런 식물입니다. 여러분. 예, 나물약초죠. 큰 닭의 덩굴. 예. 비슷한 잎이 좀 많기는 많아요. 하수오도 약간 비슷하고 덩굴 닭의장풀 잎하고도 비슷하고 마잎하고도 비슷하고 쥐방울 덩굴 잎하고도 비슷하고 그래요. 그러나 잘 보세요. 그리고 이 줄기가 좀 연, 연약해요. 이 큰 닭의 덩굴 줄기는 잎 끝이 뾰족하고. 예. 나물약초입니다. 큰 닭의 덩굴 영상에 담아보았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